백스윙이나 다 탁구가 백스윙도 중요하다고 하자면 백스윙에서 손목을 뒤로 까면 원래는 돌아오는 게 여기까지만이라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넘어가는 거는 여기 힘이 더 좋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선수들이 손, 손목을 풀 때 앞뒤로 많이 풀잖아요. 이게 뒤에서 앞, 뒤에서 앞, 여기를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손목이 이쪽이 아니고. 그래야 공을 오래 가져가고 공을 굴릴 수 있다고요.
어렵.
그러니까 우리가 정타를 했을 때 테이블에서 이렇게 일직선 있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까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게 맞는 거죠?
네. 거기서 손목이 이렇게 까 있잖아. 거기에서 원래 살짝 손목을 뒤로 손목을 깐 다음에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네.
여기가 정면으로 그냥 나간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여기로 친다. 음. 여기로. 차라리 여기로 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거기를 쳐보세요. 그냥 폈어. 음. 그럼 거기를 그냥 팔을 쳐봐. 그렇지. 힘이 없나? <laughs> 하고 돌까? 유지, 유지.
잠깐만.
아니, 처음엔 잘 맞았어. 잘 까져서 맞았는데 왜 공을 맞추고 땡겨?
아, 손목이 팔랑거리네.
이게 힘을 끝까지 계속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어, 잘했어요. 그렇지. 그럼 확실하게 공이 더 맞는 소리나. 근데 이거는 탁구님이 말 잘해준 거야. 점점 다시 감키잖아. 까야죠.
아.
일직선의 중요성이 있잖아요. 일직선의 중요성. 우리가 손목을 올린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테이블 있으면 이렇게 일직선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쪽이 돼야 일직선인 거잖아.
네.
이렇게 일직선에서 여기서 빼서 원래 백스윙이 있어야 이렇게 까져서 정면을 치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그렇게 맞아야지. 그러니까 백스윙이 중요한 거예요. 중심을 안 쓰더라도.
음. 백스윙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원래는 우리가 백스윙은 요즘에 유튜브나 애기들 보면 뭐 채워서 막 이렇게 움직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움직이잖아요. 팔로만 백스윙은 팔로만 뺄 수가 없어. 탁구를 치다가.
음.
중심을 써야 되는 건데 어깨선이, 어깨선이 조금만 틀어주기만 해도 이 깊이가 우리는 살짝 틀기만 해도 이 라켓은 많이 떨어지거든요.
음, 네.
근데 확실하게 이 어깨선은 보드 타시는 분들 진짜 잘 알아들으셔.
네.
왜냐면은 우리가 보드 탈 때 시선에서 조금 어깨선만 넘어가면 그냥 썩 흩날리잖아요.
음, 맞아요. 갈, 가고 싶은 방향으로 어깨를 틀으라고 하고.
어깨만 트면 그냥 보드가 돌잖아.
네. 네.
근데 탁구도 이렇게 있다가 조금만 틀어도 면을 맞추는 게 많이 커져요.
음. 여기로 친다는 느낌으로 해야겠다.
근데 맞긴 해. 왜냐면은 라켓은 헤드로 친다는 것은 나중이야. 우리가 말할 때는.
음.
근데 저도 지금 활을 같이 러블리분하고 치면 저도 그냥 여기 전체로, 여기로 전체로 치려고 하거든요.
전체.
만약에 이 헤드로 친다면 저도 활을 칠 때 여기서 이렇게 쳐야 돼.
음, 이렇게.
근데 활을 칠 때 여기 면을 그대로 가져가려고 노력을 해서 그 면을 유지를 하는데, 우리가 헤드 라켓 끝을 써야 돼요. 이거는 나중에 드라이브 스윙을 하고 스윙을 만들어 줄 때, 끝 스윙을 만들어 잡아줄 때를 힘을 끝까지 가져가라는 거지, 공을 맞출 때 손목을 헤드를 쓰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생활체 하시는 분들은 공을 맞출 때 헤드를 쓰라니까 그냥 먼저 헤드 먼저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정확성이 떨어지고 스윙이 흩날리는 거고.
음,
다들 말하시면 임세미 레슨다 얘기 많이 하시죠. 헤드 끝에 힘을 줘! 하는 거는 끝에서 힘을 잡으라는 거지 여기서 헤드를 흩날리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다들 오해하시, 우리가 가져가면서 여기서 가져가면서 끝스윙을 만들 때 헤드를 잡아주는 거지, 여기서 칠 때 헤드를 써버리면 스윙을 하지를 못해. 그러니까 생활체조 하시는 분들 스윙이 다 짧은 거야.
음.
임팩트도 다 헤드만 생각하시니까 드라이브 하실 때.
다 여기 끝에다가 힘을 줘야 된다 생각하고, 여기서 돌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그리고 또 반대로 다르신 분들은 헤드를 쓰라고 하면 공을 꼭 헤드 끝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맞아요.
그건 진짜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맞출 수도 없어.
음,
이 짧은 시간에 빠르고 움직이는 공을 이 헤드 끝을 어떻게 맞추냐고. 선수들도 맞추기가 힘든데.
음,
우리가 정타를 맞춰가지고 헤드를 끝을 잡아주라고 해서 헤드 끝에 힘을 딱 줘! 이런 거지, 공을 칠 때 헤드를 쓰라는 게 아니에요.
음. 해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럼 봐봐요. 여기서 섰어. 그럼 이렇게 까봐요.
네.
그 깠지? 에? 거기 이렇게 깠으면 이거를 그냥 이렇게 왼쪽 눈썹을 올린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스윙이 이쁘다고. 그냥 이렇게 깔끔해지는 느낌이라고.
음,
내가 생각한 것보다 진짜 많이 까야 돼요.
까야 되네요.
에.
아,
까고 있어요? 백스윙 할 때 까. 그렇지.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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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그러면 정타를 치기 때문에 공을 드라이브 할 때 위를 걸려요. 딱 우리가 여기를 맞춘 것보다 살짝 위를 걸린다.
아, 위로. 공 위로.
아니야? 그렇게 걸리니까 그냥 하시면 돼요. 공 위를 걸려고 하지 말고.
<laughs> 저는 몰라요. <laughs>
까신 거예요?
네, 깠어요. 깠다고 생각했는데.
더 까야 돼요.
아, 어렵다.
근데 지금 러블리분이 버릇이 안 돼서 많이 까라고 한 거고, 공을 칠 때는 내가 힘이 들어가니까 다시 감기는 것 뿐인 거고.
네. 음,
그리고 드라이브 하거나 저희들이 손목을 쓰세요 하면은 손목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탁구는 손목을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앞뒤로 쓰는 거예요. 탁구는.
음,
그래서 손목을 쓰려고 하면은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손목을 뒤로 깠다가 끝에 힘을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끝에 힘을 잡으라고 하는 거고, 손목이 드라이브 갈 때 이렇게 내렸다가 이 힘을 위로 쓰려고 하시니까 저희들이 탁 드라이브 할 때 그 미스가 많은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렇게 까진 만큼 원상태로 돌아올 때 힘을 여기서만 이렇게 이렇게만 잡아주는 거지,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음.
우리가 백스윙이나 다 탁구가 백스윙도 중요하다고 하자면, 백스윙에서 손목을 뒤로 까면 원래는 돌아오는 게 여기까지만이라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넘어가는 거는 여기 힘이 더 좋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선수들이 손, 손목을 풀 때 앞뒤로 많이 풀잖아요.
이렇게
이게 뒤에서 앞, 뒤에서 앞, 여기를 쓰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손목이 이쪽이 아니고. 그래야 공을 오래 가져가고 공을 굴릴 수 있다고요.
어렵다. 이것도 어려워.
그러니까 위쪽을 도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선수들 손목 풀 때 이렇게 위를 많이 하잖아요.
음, 네.
그리고 그때 임쌤이 했을 때 화백 할 때 이렇게 팔자로 돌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 선수들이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이쪽이야.
음,
이게 열리고 열리고 이렇게 열리고 열리고 이렇게 까지는 거거든. 손목이 바깥에 안에, 바깥에 안에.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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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진짜 신기하게 이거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많이 했다가 탁구 치라면 잘 까진다?
아, 진짜요?
<laughs> 진짜로. 이 팔자로 이렇게 돌리다가, 팔로 돌리는 게 아니고 <laughs> 손목을 들고 이 팔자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까잖아요. 이 힘을 썼잖아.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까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더 열리는, 까지는 느낌이 많다. 그러니까 선수들이 그래서 많이 하는 거야.
더 까봐요. 뒤로 까. 깠다 쭉, 깠다 쭉, 깠다 쭉, 깠다 쭉.
I wish you fall from my window, take a back trip to the ground. Ooh. Be my pleasure, see you pressure just before you break a bone.